한국 사람들에게 또 닭하면 바로 이 음식이죠. 우리나라 직장인 팔십사 퍼센트가 복날 보양식으로 선택했다는 보양식계의 절대 강자. 내조의 여왕 김남주 씨도 여름만 되면 남편 김승우 씨를 위해 이 음식을 만든다고 합니다.
아니, 형수님이 보양식 같은 거 안 해주세요?
삼계탕.
삼계탕 해주세요? 어. 직접이요?
그럼.
여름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즐기는 대표적인 스타는 제이와이제이의 김준수 씨부터 송지효, 조여정, 원더걸스의 유빈, 소이현 씨 등 뭐 다 거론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. 만인의 연인 김태희 씨는 일본에서 드라마 촬영을 할 당시에 어머니가 직접 만든 삼계탕을 레토르트 팩에 담아가 틈틈이 먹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. 그녀의 연인 가수 비 역시 가장 즐기는 보양식이 삼계탕이라고 합니다. 조만간 김태희 씨와 비 씨의 삼계탕집 데이트 소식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동료 가수 이상순 씨와 알콩달콩 사랑을 키워가고 있는 대한민국 여성들의 워너비 이효리 씨는요, 한 방송을 통해서 미래 배우자에게 자신만의 특별한 삼계탕을 만들어주고 싶다고 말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
대추,
대추.
대추.
인삼, 밤,
인삼. 밤.
그렇죠.
그리고 은행, 찹쌀,
은행. 찹쌀. 네. 다른 것도 넣었었어요? 뭐 몸에 좋은 거?
거기다 뭐 비아그라 가지고.
이효리표 삼계탕, 예, 말만 들어도 힘이 불끈불끈 솟는데요. 아마도 이상순 씨가 전해주는 그 비아그라 삼계탕의 맛, 어, 곧 전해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비록 이효리표 삼계탕은 아니지만, 예, 국물 없이 구워 먹는 삼계탕이나 또 뼛속까지 얼얼한 냉삼계탕, 또 외국인들 입맛에 맞춘 삼계탕 리조또까지, 예, 이색 삼계탕이 많다고 하는데요. 올여름 좀 특별한 삼계탕으로 건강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